윗집 그 저 온냉수 분배기가 저 아래층 천장에 있는데 그 천장 그 카바를 일단 분리를 해주고, 카바 연입관에 그 저 카바에 물방울이 저 맺혀가 있고 물은 흐르지가 않습니다. 근데 저기 결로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결로가 아니고 저거는 이거는 저 어디서 물이 새기 때문에 저 물방울이 맺혀가 있는 겁니다. 이 물 다 닦고 다음날 다시 와가지고 다시 확인을 또 하니까 또 물방울이 또 맺혀가 있습니다. 어디 물이 떨어지고
야, 배가 있는데
이제 물 고여가 있으니까 떨어지, 물이 떨어지네.
또 흐르지. 어. 이제 백 퍼센트 있죠.
이 아파트는 동서허브네. 사무실 뒤편인데 분배기를 물 분배기를 그 저 너무 작게 만들어 놔 가지고 골 때리는 현장인데 작업을 좀 난이도가 있다 이거는.
아, 이걸 한 크기가 이만하게 된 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좁게, 이거 어떻게 조립을 해도 조립 자체가 이거 너무 힘드는데. 으이씨, 참아라. 잘라가지고 지금 물 안에 있는 물 다 빼고, 다 뺀 다음에 얼라 집어해가지고 해야 되겠다. 더 올라가.
사장님 손 익힌 것 같은데. 사장님?
들어가자.
네, 형님.
개성비리야.
밑에서 이제 얼라 호스 집어가지고 그 탐지를 하는데 저 변기도 아니고 화장실 두 개인데 요게 지금 냉수인데 요게 세면대도 아니고 또 옆에 화장실도 세면대하고 체크를 해보는데 체크 해보니까 여기도 지금 반응이 없고 싱크대 밑에도 반응이 없고
자, 밀, 조금만 밀어봐. 좀 더, 좀 더.
형님 장갑 밑에서 안 가져오셨어요?
무쇠파라, 이거.
오케이.
와가지고 거의 이거 거의 쓴 적이 없거든.
예?
이사 와가지고 이쪽은 거의 쓴 적이 없거든. 제가 방 쓰고 있어가지고.
쓰고 안 쓰고 뭐 관계없습니다. 자, 저 안에 보면은 얼라가 보입니다.
예.
처음 봤죠?
네. 와, 정말 콘크리트가.
아니, 배관이
이거는 저 김해 그 배관하고 이 배관하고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김해도 그때 김해는 이십, 이십인가 엑셀 근데 굵은 거 하고 이게
김은 이거 아니지. 아니, 그거는 엑셀이고, 이건 피비고. 이게 피비 이중관이라, 이중관.
네.
위에서 섰는가 봐. 여기서부터 섰네, 물기가.
전부 다 갈아야 돼요.
어. 어디서, 어디, 어디, 어디 알 수가 없다. 이제 요렇게 들어가 있네. 풀었거든. 뭐가 이상 있는지 한번 보자. 다 정상적으로 꼽히가 있는데, 십육. 이 피비 이거는 꼭 십육, 십육짜리거든.
네. 꺼도 되죠?
폰 한번 안에 물이 한 개 들어가 있을 기야.
예.
봐라, 이렇게 물 많이 들어가 있죠.
예.
내려와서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
내려, 내려갈까요?
잠시만.
이게는 직관이 짧아 가지고 롤관으로 미리가 작업을 해야 돼. 직관이면 좋은데
예, 작업 자체가 바로는 절대 못 연다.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.
손가락 많이도 겨우 들어가는데 이거 작업되겠습니다.
이 이중관 그 수전 엘보를 어, 피비관에 삽입을 해가지고 그 씨디관에 연결 해가지고 그 이제 벽 속에 이제 무대 고정을 시켜줘야 되고, 지금 철근이 저게 있어 가지고 너무 좋아 가지고 작업 자체가 많이 힘든 상황이네. 참 피곤한 현장이었다. 수전 엘보에다가 그 수도꼭지를 연결을 해주고, 요 연결한 다음에 수전 고정을 시켜 가지고 다음 작업을 해야 된다. 이거는 수, 수전을 고정한 다음에 일 차적으로 이제 미장을 요 해주고
깊이가 있어가 한꺼번에 다 못 바른다.
끝까지 마감을 다 하면 흘러내리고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미장하고, 내일 또 와가지고 미장 마감을 해주는 게 낫습니다. 이게는 다음날 이제 와가지고 그 못 박아놓은 거 빼고 이제 저 미장 마감하고 이제 솔로 깨끗하게 한 다음에 이제 오늘 누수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